너무나 쉽게 10분이면 장 담글 수 있는 장 담그는 방법 시작합니다. 풀 영상은 영상 아래에 삼각표 클릭하시면 풀 영상 나오니까 참고해 주세요. 요거는 유익균이고 발효균이기 때문에 요거를 다 털어내면 안 됩니다. 홈쇼핑에서 소금하고 숯하고 고추하고 대추하고 다 오니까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장 담그는 통하고 눌림독하고 뚜껑하고 전부 다 오니까 소금 2kg를 통에 다 부어주세요. 물 2리터짜리 5병 10리터를 다 부어주세요. 소금을 다 녹여주세요. 이물질을 좀 제거해 줍니다. 물 다 넣어 줄게요. 고추하고 않도록 누름독으로 눌러줍니다. 밀봉을 해줍니다. 보통 2, 3개월 장을 뜨거든요. 날짜를 안 잊어버리도록 하셔야 되고요. 건조하고 냉한 곳에 보관해 주시고.